잠깐. 시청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냥 치속 애쉬 했음 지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약간 조금 이제 원딜의 기본기를 다지려면은 애쉬를 좀 잘해야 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거.
선조들의 그러나 있다. 아바로사 부족 전쟁의 어머니다.
뭐야? 아, 서로 미드 밑에 보다가 씨 멍 때린 거 실화임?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졸기탱이네. 오케이, 너 겸치 놓쳤지?
얼음 정수로 널 끝내주지.
아니 초반에 뭐 씨에스 못 먹어도 상관은 없다만 적팀 겸치게, 겸치 놓치게만 할 수 있으면.
모든 프렐요드인들을 만
너무 많이 놓쳤어요. 이 친구 이제 나 무시하고 저 씨에스 먹네?
겨울의 냉기를 선사한다.
퍼스트 블러드.
내 화살은 정확해. 나는 전쟁의 어머니. 내 맹세를 받은 자는 많지 않지만 내게 맹세를 바친 자는 셀 수도 없지.
<laughs> 약간 그쵸, 애쉬는 쉬우면서 약간 어려워 보이는 챔프?
전쟁이란 시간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뚜벅이기도 하고 그래도 막상 따라하면 재밌어. 애쉬만큼 kiting이 재밌는 캐릭이 좀 드물걸요?
우리의 목숨은 온전히 우리
아, 베인은 막 구르면서 막 하는 맛이 있지만 애쉬는 애쉬만의 이 kiting하는 재미가 있, 쏠쏠해요. 랩차가 나네.
항상 집중해야 해. 진정한 프렐요드식 전투를 보여주지.
세 사람이 우리 종족자 전투의 장애라고. 이건 얼음 정치. 내 심장과 다름없지.
처치했습니다.
확인해볼까? 절대 빗나가지 않아. 반드시 그렇게
집 간 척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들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간에 꽂아주지. 난 프렐요드인이야. 가족.
와, 진짜 너 kiting 진짜 혼을 담아서 해야 된다. 혼을 담아서 해야 돼. 아, 너무 약해.
날 믿는
롱 소드도 없어가지고. No no 근데 좀 이따 되면 뚫려요. 구인수 아이템 나오면 뚫리기 때문에 그렇게 큰 상관은 안 해도 돼.
진실을 꿰뚫어볼 지식을 내게 주소서. 정령이 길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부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나약해?
진짜 와, 내가 크리스마스 이브 선물 줬다.
제압.
아, 그러니까 초가스가 못한다기보다는 어쩔 수가 없어요. kiting 당하는 챔프한테는 어쩔 수가 없음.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상대적인 거예요. 제가 만약에 초가스로도 애쉬한테 아, 힘들걸요? 오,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냉기,
학살 중입니다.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온기가 필요한 자들과 냉기의 화살, 정령 불꽃의 모든 프렐요드인은 나의 통제장이다.
유체화킨 애쉬를 쾌속 접근에 유체화킨 애쉬를 어떻게 Q를 맞추겠어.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난 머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 제대로 준다 진짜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너도 솔로야? 나도 솔로야. 요네만 안 올라오면 좀 편할 듯. 나이스 두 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음은 고통이 아니야. 항복이지.
이제는 레오나 데리고 왔네?
학살 중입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뜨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안 뜨는 줄 알았음. 구인수 뜨면은 그냥 좋아 죽을 듯 진짜로. 초가스 좀 더 괴롭히고 싶은데. 빨리 구인수가 떠야 돼. 그래야지 좀 데미지가 찰지게 들어가거든요. 그래, 잘난 우리 bottom 데리고 한번 용, 용한타 한번 해보자. 진짜 지금 루시안 개세네. 코어도 이코어나 나와가지고.
소리가 모두를 밝히리라.
구인수가 나을 것 같은데? 구인수 다음에 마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갑궁이지롱.
내가 내
마체까지 나오면 이속 개빨라가지고.
난 남들이 상상조차 못할 것들을 얼음처럼 산산조각 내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가스 아직 우리 재미 못 봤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 마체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마법딜 막아주는 것도 있지만 이속 빨라지는 게 꿀이에요. 그게 그것 때문에 가는 거임. 솔직히 말해서 요거 이것 때문에 kiting도 좋고 그래가지고 가는 거예요. 모르시는구나.
진정한 프렐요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코 초가스 아주 멘파, 멘탈 나가겠어.
애들도 너보단 잘.
학살 중입니다.
정해진 운명은 없어. 우리 스스로가 정할 뿐.
와, 초가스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나 변태인가봐. 아, 이거 이렇게 뚜벅이 괴롭히는 게 재밌지?
제압되었습니다.
빠진 거니까.
학살 중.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우후! 무빙!
마무리.
냉기의 화신을 상대한 결과는 죽음.
왜, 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아니, 뭐에 빵 터진 거임, 쟤? 아, 초가스 kiting 나가라 빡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초가스 개불쌍하다, 진짜.
얼음은 고통.
Triple kill. Quadra kill.
다시 통일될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거 잘해도 뭐라 그러고 못하면 뒤지도록 까고.
죽은 곳을 큰
야, 아니, 아니,
냉기의
아니 난 재밌다 하면서 그냥 어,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시비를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거냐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게 보면 안 됨?
마무리.
냉기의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킬.
어디가 부족했어 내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재밌게 잘했는데 저는 초가스 초가스 때리는 찰진 맛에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압도적인 초가스 딜량 보소. 아, 초가스. 하, 이게 고통인가? 고통이 이건가? 이게 고통인가? 초가스 형. 아, 아 나갔다.